안녕하세요. 야그톡입니다. 여러분, 2025년 올 한해는 가히 우리의 슈퍼스타 임영웅의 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우리의 슈퍼스타 임영웅은 음원, 공연, 방송을 넘나들며 2025년을 그야말로 대체 불가하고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왔으니까요. 그 결과 지난 12월 5일 글로벌 음원 플랫폼 스포티파이가 한 해 동안의 음악 소비 데이터를 바탕으로 발표하는 Spotify Wrapped 결과에 따르면 우리 슈퍼스타가 스트리밍 2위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는데요. 이를 기뻐하며 19일 우리 아티스트 SNS에 스포티파이 수상 인증샷이 정면샷, 장꾸미샷 등 여러 장의 사진이 올라왔어요. 바로 우리의 아티스트 임영웅이 국내를 넘어 글로벌 리스너들 사이에서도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의미 있는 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뻐하는 마음으로 영웅시대 여러분과 기쁨을 나누는 의미로 공유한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의 아티스트 임영웅은 그동안 스포티파이에서 한국 솔로 아티스트로서 이례적인 스트리밍 성과를 기록하면서 그 효과로 트로트 장르의 저변을 해외까지 확장시켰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또 우리의 슈퍼스타 임영웅은 지난 18일 국내 주요 음원 플랫폼인 멜론에서 누적 스트리밍 130억 회를 넘어서며 기염을 토했는데요. 이날 기준 우리의 슈퍼스타 임영웅의 멜론 누적 스트리밍 수는 130억 390만 회였어요. 지난 2023년 1월 멜론의 전당에서 멜론 누적 스트리밍 50억부터 100억 미만의 골드클럽 아티스트의 이름을 처음 올렸고요. 이어서 2024년 6월 18일 누적 스트리밍 100억 회를 돌파해 드디어 다이아클럽 아티스트의 이름을 올린 후 130억 회를 돌파하면서 이제 1위의 자리도 넘볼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한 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오늘 광주 콘서트 마지막 공연을 끝으로 2025년의 콘서트가 마무리되고 2026년 대전 콘서트를 시작으로 고척 콘서트와 부산 벡스코 콘서트가 이어질 텐데요. 이렇게 2026년을 2025년보다 더 붉은 활동으로 펼치게 될 우리의 슈퍼스타 임영웅에게 감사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야그톡에게 내어주신 여러분께도 감사드려요. 여러분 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건행.